그날이 2006년 1월 26일 목요일이었는데요. 아침에 한 8시 40분쯤 전화가 왔었습니다.
현장에서 뭐라고 연락이 온 건데요?
중구 신당동에서 살인사건이 났다고 이제 이렇게 연락이 왔습니다.
아.
그 총 3명이 칼에 찔려서 사망한 상황이라고 그렇게 연락이 왔습니다.
야, 이게 무슨 상황이야 또.
아니, 세 명이 동시에 살해를 당한 그런 상황인 거네요.
근데 이 사건이 좀 가슴에 오래 남았던 게 그때가 설 연휴를 이틀 앞둔 날이었었거든요.
야, 1월이니까.
명절이 무사히 지나가길 바랬는데 출동 요청이 떨어졌던 거죠.
아. 아.
현장 상황은 어땠습니까?
빌라가 밀집한 주택가여서 경찰차가 막 오고 그러니까 소란에 놀란 이웃들이 현장을 둘러싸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인파를 가르고 들어가니 폴리스 라인이 딱 쳐져 있는데 빌라 바깥부터 혈흔이 낭자한 겁니다.
아.
아, 바깥이면은 길에서부터 혈흔이 낭자했다는 얘기군요.
그럼 설마 그 길에서 살인 사건이 벌어졌던 거예요?
사건이 일어난 곳이 4층짜리 빌라였는데 빌라 앞 길바닥에 피가 흥건하게 이렇게 고여 있었습니다.
아, 앞에.
아.
그랬던 이유는 피해자 중에 한 명인 어머니가 길에 쓰러진 채로 발견되었기 때문입니다.
아.
그 빌라로 들어가는 계단에 피가 쭉 떨어져 있었는데요.
네.
계단에도 이런 식으로 피가 상당히 많이 쏟아져 있었습니다.
아, 계단에도.
네. 아.
현장 출동한 형사 얘기로는 큰 딸이 이 계단에서 발견되었다고 하더라고요.
계단에서.
계단에서.
이제 집 안으로 들어가 보니까 혈흔이 이렇게 계속 연결이 돼 있고요.
네.
아.
거실하고 안방까지도 피가 떨어져 있었습니다. 그 마지막에 침대 옆에 막내딸이 사망한 채로 발견되었다고 전달이 됐습니다.
야, 막내딸까지 지금 집안에 살해가 된 채로 발견됐으면 일가족이 다 참변을 당한 상황인 거네요. 야, 엄청나구나.
야,
특이했던 게 범인이 거실 한가운데에 한쪽 신발을 떨어뜨려 놓고 갔습니다.
네. 네. 네.
크기하고 모양이나 그런 걸 봐서는 남성 캐주얼화였던 것으로 추정이 됐습니다.
신발 한 짝만요?
신발을,
네.
아이고. 거실에 왜 신발이 있어요?
범인이 신발을 놓고 간 경우는 거의 없었잖아요.
네. 음.
야, 이거 솔직히 남편 신발은 아니겠죠.
어?
남편은 범인이 아니었습니다.
다행이다.
이미 그때 범인도 병원에 이송된 상황이었습니다.
범인도요?
에?
아.
지금 범인이 잡혀서 지금 이송된 상황이에요?
오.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혈흔이 지금 굉장히 길부터 지금 막 나 있잖아요.
네.
그러면은 다툼이 있었던 건가? 그래서 범인도 다쳤을 수도 있잖아요.
아.
아,
근데 범인이 어떻게 이렇게 금방 잡히죠?
담당 형사들이 저희한테 지원 요청을 할 무렵 설날 전후 방범 비상근무 때문에 동네를 순찰하던 지구대원들로부터 동시에 긴급 무전이 떨어졌던 상황이었습니다.
아.
골목에서 빠져나오는 수상한 사람을 보고 쫓고 있다는 무전이었고요.
그 골목에서 어떻게 나왔길래 이게 수상해 보였던 거예요?
어떤 남자가 칼을 들고 골목에서 빠져나오는 걸 지구대원들이 본 겁니다.
네. 와.
그럼 그건 수상하지.
칼을 들고.
칼을.
지구대원들이 바로 그 뒤를 쫓았는데 칼을 든 남자가 차를 몰고 도망을 갔다고 합니다. 근데 얼마 못 가서 난간에 차를 들이박은 거죠. 경찰이 운전석 문을 열자 남성이 칼을 막 휘둘렀다고 했고요.
아. 음.
공포탄까지 쏘며 차에서 내리라고 경고를 했지만 계속 칼을 휘두르면서 끝까지 반항을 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결국 실탄까지 한 발 쐈던 상황이었습니다.
아, 실탄까지.
이야.
아. 그 실탄이 맞은 거네요.
아닙니다.
아닌가요?
당시 지구대원들은 남성을 차에서 내리게 할 목적으로 비껴 쐈습니다. 그
네.
아.
남성이 병원에 실려갔던 이유는 그 남자가 갑자기 주머니에서 뭘 꺼내 입에 털어넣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뭐 극약까지 준비해놨다는 건데요, 그러면은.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일가족을 끔찍하게 살해하고 자기 목숨만 끊으면 다 된다 뭐 이렇게 생각한 거네요.
아, 너무하지, 그건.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쉽게 얘기하면 너 죽고 나 죽자. 너 죽이고 나도 죽이겠다 뭐 그런 상황인 것 같은데.
근데 그 남자가 범인이 맞긴 맞았어요?
네.
아.
피해자 집 거실에서 발견된 신발 한 짝이랑 똑같은 신발을 이 남자가 한쪽 신발에 신고 있어서
네.
아,
저희가 범인으로 추정할 수 있는 확실한 증거가 됐습니다.
그럼 살해하고 도주하다가 잡힌 거네요.
그러네. 그러면 수사가 이대로 끝나는 거 아닌가요?
근데 피해자가 한 명 더 있다고 하지 않았어요?
총 4명이니까.
네, 네.
도대체 왜 연휴를 이틀 앞둔 평일 아침에 그 일가족을 무참하게 살해를 했을까요?
음.
이게 과연 면식범인지 확신할 수는 없는 상황이었어요.
음.
다만 이 집을 노리고 온 건 분명하다. 이것만 알 수 있었기 때문에 범인만 이 집을 알고 있는 편면식범일 가능성도 있겠다.
그래서 현장을 살펴봤는데 아마도 경계를 풀 수 있도록 방문객인 것처럼 접근을 했기 때문에 이 가족이 현관문을 자연스럽게 열어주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했고요. 두 번째는 범인이 집에 들어서자마자 아주 무자비한 공격을 했습니다. 이걸로 봐서는 현관문을 열어준 1차 피해자가 바로 어머니였다 이렇게 예상이 됐죠.
네.
거실에 상당히 거칠게 몸싸움을 했던 흔적들이 남아 있었습니다.
야, 애들도 있는 집에서
그러니까.
그렇게 상당한 공격을 받는 상황에서도 어머니가 자기의 자녀들을 해친 이 범인을 끝까지 쫓아서 잡고자 하는 이런 또 마음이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남편, 그러니까 아빠 없었다는 게 좀 이해가 안 되는 상황인데 출근을 했던 상황이었었나요?
남편은 이미 출근한 상황이었고요. 갑작스런 비보에 충격이 굉장히 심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야, 하루아침에 가족을 모두 다 잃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평생을 죄책감을 갖고 살 것 같아, 그러면.
심지어 그냥 늘 하던 출근이었던 거잖아요. 그것 또한 가족을 위해서 그런 행동인데.
네.
아.
범인이 병원에 갔잖아요. 어떻게 됐나요?
병원에 이송된 후 사망했습니다.
에?
입에 털어넣었던 게 청산가리로 확인됐고요.
아, 그러면 이러면은 아무런 이유를 모르는 죽음이 다 돼버린 거잖아요.
야, 씨. 아, 범인이 여기서 죽으면 어떡해?
와.
아, 뭐 물어볼 수가 없잖아.
그쵸.
야, 이거 너무 원통한 일이다.
그러니까. 그러면 그 차는 범인 차예요? 그러면 그 차에서 뭔가 발견된 게 없었어요?
범인 소유의 차량으로 확인됐고요. 차량 내부를 살펴다 보니 운전석 아래 빨판에서 청테이프로 만든 칼집이 나온 겁니다.
칼집? 손 안 다치려고 손잡이에 청테이프를 보통 감잖아요.
네.
아예 집을 만들어서 이렇게 갖고 다녔던 거예요.
근데 이상한 건 칼집을 들어서 안을 보니까 혈흔이 또르르 흘러나오더라고요.
네.
어?
칼집 안에서요?
예.
오! 그게 피해자들 혈흔이에요? 근데 왜 그게 이상한 거죠?
피해자 집에서 쓰던 흉기를 들고 도망가다 지구대원들한테 걸린 거고, 체포 직전에 칼을 범인이 쥐고 있었다면은 칼을 칼집에 넣을 새가 없었다는 얘기가 되잖아요.
그 다른 피해자의 혈흔일 수 있다라는 얘기잖아요, 지금.
어?
그러면 피해자가 4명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아, 그럼 지금 셋밖에 없는 거잖아요.
네네네.
근데 이 칼집에 있는 혈흔으로 한 명을 지금 유추해 볼 수 있다는 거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그 칼집만 보고 거기까지 생각을 하신 거잖아요.
또 있네.
그렇죠. 그것도 혈흔이 또르르 흘렀다는 건 가까운 시간 내에 어디선가 또 이미 범행을 저지르고 왔던 걸로 보였는데 그때 갑자기 전화가 오는 겁니다.
아.
용산에서 살인사건이 벌어졌으니 빨리 과수팀이 와봐야 할 것 같다고요.
아.
용산이요? 이미 범인은 사망한 상태잖아요.
네.
누가 또 범행을 저질렀다는 거지?
그게 그때 계장님이 저희한테 그 여기 이제 현재 현장 감식이 끝나는 대로 용산에 감식이 다른 팀이 나갔거든요.
네.
그 팀이랑 이제 빨리 합류를 해서 두 사건이 연관성이 있는지 이제 확인해 보라고 저희한테 지시를 하셨어요.
그래, 지금.
그러니까 범인은 이미 자살을 했는데 공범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셨던 거죠. 그죠?
그렇지.
아닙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동일범의 소행으로 추정했습니다.
아.
중구 현장이랑 용산에 신고 들어온 현장이랑 차로 약 20분 거리고요.
아.
용산에서 먼저 살인을 저지르고 중구로 넘어왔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용산 시신 발견이 좀 늦어졌을 수도 있으니까요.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신고 시간 순서로만 저희는 생각을 했는데.
첫 번째 그 용산에서 그 신고가 늦게 들어왔을 수도 있다.
신고순과 실제 이 범행을 저지른 시간순은 다른 거죠.
사건 발생 순이 다른 거죠. 예.
예.
네.
아, 일가족 살인 사건 신고가 들어오자마자 동시에 범인이 잡히질 않나. 범인이 사망하고 또 다른 살인 사건이 신고 접수가 들어오고.
거기는 누가 사망을 했던 거예요?
피해자는 30을 갓 넘긴 여성이었습니다.
네.
이 용산의 현장을 나가셨을 때 상황은 어땠어요?
2차선 도로 옆에 피해자가 살던 빌라가 있었고요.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골목에 들어서자마자 피해 웅덩이가 있었습니다. 혈흔을 쫓아서 가보니까 계단하고 계속 연결된 혈흔이 있었고요. 집안에는 이제 이 현관에만 주로 집중적으로 혈흔이 있었습니다.
현관에만 혈흔이 있다는 거 보면 문 앞에서 그냥 공격을 무차별하게 했나 보네요.
그러니까 집안까지는 못 들어가고, 그죠?
못 들어갔어, 못 들어갔어.
바로 출동했던 그 지구대원한테 상황을 들어봤는데 현관 오른쪽 방에서 아기 울음소리가 나서 들어가 봤더니 갓난아기가 혼자 자지러지게 울고 있었다고 합니다. 아마 이제 이 피해 여성도 아이를 지키려고 이제 범인이 집안으로 못 들어오게 온몸으로 이제 막아섰던 게 아닌가라는 상황으로 저희가 추정이 가능합니다.
아.
예, 그때 진수가 가장 먼저 확인한 게 중구 사건 현장의 거실에서 발견된 신발과 똑같은 족적을 찾아내는 일이었는데 바로 연락이 왔더라고요.
아,
동일한 혈흔 족적이 나왔다고요.
진짜 맞네요.
그럼 맞네요. 네, 일치하네.
사실 현장 감식으로도 동일범이라는 결론은 내려졌을 텐데 계장님 이제 지시로 이제 수사 시간이 단축됐던 케이스였습니다.
아,
현장 감식 중에 범인의 차량 뒷좌석에 놓여있던 백팩에서 이런 게 나왔는데요. 납득할 수 없는 이유지만 범인이 왜 자신이 범행을 저지르게 됐는지를 아주 상세히 기록해 놨더라고요.
네 사람을 살해한 이유를 적어놨다고요?
예.
그럼 설마 뭐 유서까지 미리 써놨어요?
예.
<gasps>
이게 뭡니까?
아, 그러니 청산가리를 갖고 있었구나. 아니, 이게 뭐 하는 거야.
아, 네.
보고 싶지도 않다, 진짜. 아.
글씨체도 꼴보기 싫은 이 뭐? 억하심정이 가득 담긴 것 같긴 한데요.
유서를 적은 날짜가 2006년 1월 18일인 거 보면은 범행 8일 전에 이미 써놨다는 거잖아요.
일단은 범행 D-Day까지 정해놓은 그런 상황이네요. 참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히네.
못난 동생 먼저 갑니다. 큰형도 알다시피 시골에 데려갔던 홍자경 여자예요. 2년 사귀었어요. 만난 지 1년 정도 됐을 때 그 여자가 먼저 살림 합치자고 하길래 난 그 여자한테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좋은 남자 나타나면 나를 정리하고 깨끗이 떠나라. 두 번이나 약속했어요. 전 미국 회사 다니면서 배운 거는 약속은 생명입니다. 이건 내가 확실히 배우고 항상 실천하면서 생활했어요. 그런데 그 여자는 두 번의 약속을 어겼어요. 그 여자 집 앞에서 밤에 기다리다가 남자와 헤어지는 걸 보고 그 남자를 데리고 호프집 가서 전화번호도 주고받고 했어요. 다음날 그 남자한테 20번 정도 전화해도 받지 않길래 양다리라고 결정 짓고 생명처럼 여기는 약속을 깬 그 여자를 보복하기로 했어요. 한 번은 술 먹고 칼을 가지고 퇴근하는 걸 붙잡아 죽이려고 했는데 내가 술에 취해서 내 손가락만 6바늘을 꿰매고 유치장 이틀 살았어요. 유치장에 있을 때 나가면 회사 사표 내고 그 여자, 그 남자 다 죽인다고 결심했건만 유치장에서 나올 때 울면서 용서해달라고 해서 한 달 정도 시간 줄 테니 다시 나한테 와라 했어요. 한 달 후에 전화하니 시간 없다고 안 만난대요. 어차피 인생을 재미없이 살다가 그런 못된 여자를 보복하고 가니 조금은 남은 인생 억울하지 않아요. 내가 김무신까지 죽이지 못하면 조금은 한이 남네요.
그러니까 자기가 사귀던 여자한테 배신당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뭐 애인이 만난 남자 때문에 벌어진 일이다라는 거 같은데요, 이게.
참,
아주 웃기고 있네, 진짜.
이해가 안 되네.
근데 전화를 해서 안 받은 건 남자였었단 말이죠. 근데 정작 피해자 중에는 남자는 아무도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피해자 중에 범인이랑 사귀었던 사람도 없었다는 얘긴데 그러면 대체 누굴 살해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응.
유서 원본에 자기의 전 여자친구가 만나던 남자의 이름, 주소의 전화번호까지 적어놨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이 유서에 나와 있는 김무신을 죽이고 간다는 마지막 문구가 나오잖아요. 그 김무신이라는 남자의 집이 중구 일가족 3명의 집이었던 거예요.
네. 어?
그냥 그 주소하고 전화번호만 갖고 가서 거기 가족을 살해를 한 거예요?
그럼 거기에 그 남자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그 집에 찾아가서 그 짓을 한 거예요?
결과적으로는 그렇죠.
아, 그럼 용산 피해자는요? 거긴 왜 간 거예요?
그때 수사팀이 통신 기록이랑 주변 탐문으로 범인이 전에 만났다는 여성을 경찰서로 불러 조사를 했었는데요. 바로 직전에 살던 집이 용산이었다고 했습니다. 용산 피해자는 이사 온 지 얼마 안 된 여성이었던 거죠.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죽음이에요.
아, 그럼 그 여자가 거기 산다고 생각했던 거예요?
그 이사 간 걸 모르고 새로 이사 왔던 사람, 아무 연관 없는 사람을 그냥 무차별적으로 한 거예요?
아.
아니, 근데 이게 전 여자친구 집을 찾아갔다고 해도 문이 열린 순간 아, 다른 사람이면 어, 아니네 하고, 근데 그것도 아니고 그냥 무차별적으로 이게 말이 돼요?
이게 무슨. 네. 어. 그러니까. 어.
근데 그 자창의 형태를 보면 아마 얼굴을 보고 대화를 하지 않고 무차별 공격을 진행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그 용산구 사건의 피해자를 부검을 해보니까 자창이 끔찍하게도 무려 23군데나 나왔습니다.
야, 참.
그렇게까지 많이 공격을 할 이유가 뭐야?
피해자가 특전사 출신이었습니다.
네.
아, 그 피해자 여성분이 특전사 출신의 여성분이었던 거예요?
네. 피해 여성이 범인을 온몸으로 막으면서 강하게 저항을 하자 범인은 자기가 제압당할까 오버킬을 한 걸로
네. 네.
야.
예상됐습니다.
그 상황에서 대적을 하신 거구나, 그 피해자분이.
지금 혈흔이 가장 많이 모여있는 것이 현관이잖아요.
네.
들어오지 못하게 거기서 격렬하게 저항을 했던 것 같아요. 어머니의 입장에서는 필사적이었겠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 놈은 문이 열리자마자 확인도 안 하고 그냥 살인부터 저지른 거고.
특이한 건 범인이 자신이 어쩌면 남성에게 복수를 하지 못할 것을 미리 예상하고 있었을 걸로 보인다는 지점이 있어요.
어?
지금 유서를 보면 김무신 죽이지 못하면 한이 될 것 같다는 문장에 김무신까지라는 말을 집어넣어놨잖아요.
네. 까지를 첨부하듯이 넣었네요. 다 쓴 다음에.
김무신까지 죽이지 못한다면이란 말은 결국은 김무신을 죽이지 못할 것을 어느 정도 예상하고 있지 않았을까라는 것으로 분석을 하는 거죠.
그러면 그 남자가 집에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고 일단 간 거네요.
그렇죠. 일단 정말 끔찍한 건 바로 위에 그 남자의 주소와 전화번호를 정확히 기록해 놓은 건데요.
네.
네.
만약 남자가 그 집에 없다고 하더라도 그 가족을 범행 대상으로 삼을 테니 나중에 이 남자에게 정확히 전달하라는 의미로 저는 분석을 합니다.
아, 복수를 한다는 얘기군요.
궁극의 복수는 가족들을 해치고 너 때문에 이 나머지 너의 가족들이 고통받고 죽은 거야 라고 하는 것으로 더 큰 고통을 주려고 했다는 의도가 담겨져 있다는 거죠. 당사자의 문제가 아니고 가족 또는 지인들을 살해하는 이런 끔찍한 범죄가 일어난 거죠.
우리가 치정 사건을 많이 다뤄봐도 저 정도로 아이까지 죽이는 치정 사건은 거의 경험한 적이 없습니다.
그게 말이 안 돼요.
그러니까 살아남아 있는 남편에게 엄청난 고통을 안겨주려고 했다는 것은 아이까지 죽인 그 행태를 보면은 짐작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 사람의 가장 소중한 사람을 앗아가 버리면 이 사람이 고통 속에 살 거라는 것까지 계산을 한 거죠.
범인은 내 가족들이 내가 왜 이런 일을 했는지만 이해가 된다면 괜찮아라는 이런 그 말도 안 되는 생각을 가지고 이런 글들을 남겨놓고 결국은 끝난 사건입니다.
아, 짜증나.
과학수사라고 하는 것이 범인이 죽었다고 해서 그냥 사건이 해결됐다라기보다는 그 피해자들이 어떤 이유에서 이런 피해를 당했는지 실체적 진실을 밝히는데 관여를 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